바로 안 내리고 좀 이따가 텀, 좀 이따가 내려야지.
예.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고 나서 조금 있다가 아, 아, 브레이크를 밟고 나서 조금 있다가 오케이.
예, 기어비가 그런 것 같아. 백 퍼센트 밟아요.
아니, 아, 저는 백 퍼센트 아, 이게
페달이 이상 있는 거 아니죠?
아니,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. 그, 이게 풀로 밟으면 다리가 달달 떨려. 아니, 다리가 다리가 달달 떨려, 이게.
그 세팅에서, 세팅에서 좀 낮춰요.
잠깐만요.